컴퓨터 따돌림 당하는 세대를 위한 컴따 선생과 함께하는 스마트폰 배움터입니다. 문자 메시지로 이메일을 보낸다고요? 오늘은 이메일 앱을 활용하지 않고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문자 메시지로 간단히 이메일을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사용법은 몰라도 쉽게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먼저 문자 메시지 앱을 열고요. 하단 우측에 말풍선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여기 메뉴 중에서 1대1 대화창을 터치합니다. 받는 사람 입력란에 커서가 깜빡거리고 있죠. 받는 사람 이름이나 전화번호를 입력하는 란입니다만은 이메일 받을 사람의 이메일 주소를 여기서 입력을 합니다. 테스트용으로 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볼까요? 네이버 메일 주소를 입력했는데요. 여기를 터치합니다. 메시지 입력창이 나타났죠? 여기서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테스트용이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글씨만 입력하셔도 되고요. 사진을 첨부하셔도 됩니다. 사진을 첨부해 볼까요? 사진을 첨부하시려면 여기 꺽쇠 버튼 터치하시고요. 여기 갤러리 아이콘 보이시죠? 사진 아이콘. 사진 아이콘 터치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은 최근 사진입니다. 갤러리 아이콘을 터치하시면은 전체 사진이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서 사진 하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사진이 선택이 됐으면은 우측 상단에 완료 버튼 터치합니다. 사진이 이렇게 선택이 됐죠. 그러면은 보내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지금 사진이 메일로 보내졌습니다. 여기 문자 메시지 화면을 벗어나서 이메일 화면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이버 메일이니까 네이버 검색 포털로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서 메일로 가시려면 좌측 상단에 삼선 메뉴를 터치합니다.
여기 메일 보이시죠? 메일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여기 메일 받은 메일함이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테스트용입니다 하는 글씨하고 이렇게 사진이 이렇게 전송이 됐죠. 여기 보시면은 보낸 사람의 전화번호가 발신자로 되어 있어서 누가 보냈는지 명확하게 확인이 됩니다. 답장을 보내는 기능은 별도로 없습니다. 메일로 보내는 기능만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이메일을 손쉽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문자 메시지 앱을 열고 받는 사람 란에 보낼 이메일 주소를 입력한 후 내용과 사진을 첨부해서 보내기 버튼을 터치하면 메일로 가게 됩니다. 급하게 메일을 보낼 때나 이메일 사용법을 몰라도 문자 메시지로 보낼 수 있는 이메일 사용법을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